자, 오늘은 말이죠. 그 요것도 참 많은 부상을 상당히 많이 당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엘보 중에서도 이제 그 테니스 엘보가 있고 골프 엘보가 있어서 보통 일반적으로 좀 많이 좀 알았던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뭐 오른손이 뭐고 왼손이 뭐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테니스를 쳤다고 해서 테니스 엘보고 골프를 쳤다 해서 골프 엘보고 그런 겁니까?
음. 아, 그건 아니죠.
네네네.
이제 보통 많은 골퍼분들이 이제 엘보 그러면은 이제 뭐 엘보가 사실 팔꿈치를 말하는 용어죠.
네. 네. 네네네. 네네.
그런데 이제 테니스 엘보와 골프 엘보를 이제 합쳐서 저희가 이제 뭐 엘보라고 뭐 보통 이제 얘기를 하는데, 테니스 엘보는 요 바깥쪽 부위, 여기에, 예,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 요쪽 바깥쪽 부위의 문제의 힘줄인데, 이 힘줄은 손을 이렇게 올리는 힘줄이에요.
음, 음. 네. 네. 아, 바깥쪽이요? 잠깐만요. 자, 이걸로 또 보여드릴게요. 아, 이쪽, 바깥쪽. 아, 예, 예.
예, 예, 요 올리는 힘줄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걸 갖다 테니스 엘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요 안쪽에 있는 데가 아픈 거를 갖다가, 네, 요 안쪽에 있는 힘줄이 이제 안 좋은 거를 골프 엘보라고 그래요.
어, 예, 예, 예. 네네네. 네네네. 아, 요 안쪽, 잠깐만요. 카메라를 제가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요 사진을 보면요, 요렇게 바깥쪽으로 붙어 있는 거, 왼쪽으로 봤을 때 요게 이제 요쪽 부위가, 이게 왼손이죠.
어, 안쪽과 바깥쪽이네요. 예. 예, 예. 네. 요게 손이 오른손인가요, 왼손인가요? 아, 왼손이요.
이렇게, 예.
예.
요쪽 부위가 손상이 있는 거, 여기가 이제 테니스 엘보고요.
예. 예. 아, 네.
요 안쪽에 여기 부위가 안 좋은 걸, 요 이제 여기 힘줄에 손상이 된 거를 골프 엘보라고 합니다.
아, 요게, 이게 위치가 좀 다르네요.
예.
예.
근데 이제 뭐 테니스 엘보와 골프 엘보는 이제 테니스 엘보가 먼저 뭐 그 당시에는 유명했던 그 유행했던 운동이니까 테니스를 먼저 붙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골프를 붙인 건데, 사실은 뭐 골프 엘보라 그래가지고 골프 쪽에서만 오고 테니스 엘보로 테니스 엘보로 오는 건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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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예, 예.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보통 양손 다 올 수 있는데, 가장 많이 오는 쪽은 이제 목표 방향으로 치는 왼쪽, 요쪽은 테니스 엘보가 많이 오고요.
네. 네. 아, 예.
이렇게 임팩트가 파워풀하게 들어가는 오른쪽은 골프 엘보가 많이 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왼손과 오른손이 좀 경향이 있군요.
네, 예. 근데 이게 그 잘 안 낫습니다.
네. 네.
이게 힘줄이 굉장히 작고, 이게 굉장히 골프를 칠 때 굉장히 무리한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한번 발생이 되면은 잘 안 좋아지는 걸로 되어 있어요.
아, 이렇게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 예, 예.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하긴 연습장 회원 중에서도 저희가 손가락은 아픈 사람은 거의 없는데 가끔 가다가 이제 팔이 아파가지고 오래 쉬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이게 한번 뭐 발생이 되면은 한 삼 개월 정도 이상은 쉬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음. 그리고 또 중간에 어, 안 아프다 해서 골프 시작하면 또 재발이 되고 막 그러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충분히 낫지 않았을 경우에 이제 다시 골프를 시작하면은 이제 뭐 다시 재발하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사실 뭐 제가 볼 때도 연습장에서 보면은 확실히 이 엘보로 고생하는 분들이 최- 최고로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또 오래 가고.
음.
네.
그러니까 엘보가 이제 발생이 됐을 때는 사실 엘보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네. 음.
미리 조금이라도 미리 발견된, 본인이 발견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자가 진단하는 법을 좀 가르쳐 드릴 텐데요.
아. 네네네네.
보통 골프를 칠 때 아프기 시작하면 거의 치료가 필요한 단계로 볼 수 있어요.
네. 네. 아, 좀 일단 아프기 시작하면 조금이라도.
예, 예, 골프를 치는데 내가 지장이 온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치료를 필요한 단계고요.
네.
보통 자기가 이제 눌렀을 때 압통을 느끼는 거를 갖다 저 보는 거죠.
네. 네. 어디, 어디가 되는지. 예.
이제 여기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눌러본다든지, 그렇죠.
아, 그 살짝 튀어나온 부분이네요? 네네네. 네.
아니면 본인이 손을 잡고 손목을 위로 올리는 걸 이제 이런 식으로, 예, 버티는 걸 했을 때 여기가 아픈 거가 생기면은 아, 내가 이제 엘보 초기구나 하는 걸 느끼시면 되고요.
네. 네. 아, 버티는군요. 예. 아, 아, 예.
그 다음에 이제 골프 엘보는 요 안쪽인데, 요거는 이제 안, 안쪽으로 이렇게 눌렀을 때 통증도 있지만은 보통 이렇게 세수하는 자세 있죠?
네, 안쪽. 네네. 네네네.
이거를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힘을 꽉 주면은 여기에 힘이 가해졌을 때 뻐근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네. 아, 꽉 주고. 예. 아, 안쪽으로 이렇게 힘을 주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럴 경우에 보통 이제 골프 엘보의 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통증이 나타나면.
음, 네네네. 요 시기를 놓치면 몇 해, 삼 개월을 고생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그게 통증이 나타날 때가 자가 진단으로 통증이 나타날 때가 초기예요.
네. 아,
그리고 골프를 시작 치는 도중 아니면 뭐 칠 때 보통 이제 순서가 처음에 안 아픈데 칠 때 아프고 치고 나면 안 아프다.
네. 아, 맞아요. 예.
그게 이제 초기에서 중기로 넘어가는 단계고, 치지는 않은, 치지 않아도 조금씩 아프다 그러면 보통 중기 상태입니다.
아, 그게 위험한 단계군요. 어, 음. 그럼 이게 심한 경우에는 정말 보면 뭐 삼 개월이 아니라 일 년 이상도 못하고 막 주사 맞고 막 그런 치료도 받던데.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고생하셨던 분 사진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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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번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초음파로 검사를 한 건데요.
네. 초음파 사진이네요.
이게 이제 요런 식으로 모양을 본 거예요. 요게 뼈고요.
아, 네네네.
요, 요렇게 가 있는 부분이 이게 이제 골프 엘보일 때 이 힘줄입니다.
네. 네네네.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게 정상이고요.
네네.
요거는 이제 이분의 반대편 손, 팔을 이제 비교를 했을 때 보인 거,
아. 이게 왼쪽이 정상이고 지금 오른쪽이 약간 이상한, 예.
뭐 그런 식이죠. 그래서 이쪽 부위가 까맣게 보이는 게 다 손상된 겁니다.
아, 예, 예.
예, 그렇게 보면 손상이 심하면 중간에 이렇게 뭐 석회 같은 가루가 끼는 경우도 좀 있고요.
아, 예.
그래서 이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치료하는데 한 사 개월 정도 소요가 됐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치료의 그 초기를 놓치면, 특히 뭐 모든 병이 다 그렇지만 초기를 놓치면 위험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가진단을 하고 자가진단을 했을 때 통증이 있으면은 뭐 병원에서 본인의 상태를 진단을 받든지 아니면 쉬는 게 좋습니다.
음. 네. 음. 네. 아, 그렇죠.
네.
저도 그래요. 사실 뭐 요즘 근데 이 조금 젊은 사람들이 좀 골프를 많이 하면서 아프다 그러면 조금 아, 아파요 그러면 제가 그러거든요.
네.
아, 빨리 약 먹으라고 그러거든요.
네.
근데 젊은 사람들은 약 같은 거 잘 안 먹으려고 그러잖아요.
네.
아, 좀 있으면 낫겠지 뭐 이렇게 하다가 뭐 한 일 주, 이 주 지나서 더 아프고 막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뭐 소염 진통제라든가 이런 거 초기에 좀 먹는 게 도움이 됩니까? 아니면은
뭐 진통제가 이제 도움이 되는 병도 있고 도움이 안 되는 병도 좀 있죠.
네. 네, 네, 네.
근데 뭐 근육통 쪽에는 소염제를 먹는 게 좀 아무래도 낫고, 뭐 근육통 말고 힘줄 쪽은 예, 힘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진 않아요.
네. 음, 네, 네. 아, 그렇죠. 어. 음. 그러니까 뭐 약도 한두 번 먹어보고, 야, 이건 아니다 싶으면 그냥 곧바로 그냥 <laughs> 병원을 방문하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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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간단하게라도 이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낫죠. 근데 많은 분들이 뭐 의사한테 가면은 이제 골프 치지 말라 그럴까봐 안 오시는 경우도 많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뭐, 그것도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어디 분은 골프 쳐도 된다 그러고, 어떤 분은 안 된다 그러고, 이런 게 어떻게 보면 그 의사 선생님의 그 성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그런 거죠.
예, 골프를 좀 아시는 분들은 쳐도 된다고 얘기하고, 골프를 전혀 모르는 의사분들은 아, 치면 안 된다고 얘기하고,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뭐 진료하는 뭐 자기 취향마다 좀 달라가지고요.
음, 네네.
그거는 어떻게 <laughs> 말씀드리긴 그렇고, 일단 뭐 엘보가 느낌이 있을 때 조금 뭐 운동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뭐 말씀드리죠.
<laughs> 네. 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어, 우선 엘보 운동 방법 전에 엘보를 쉽게 유발할 수 있는 스윙 몇 가지를 알아보면요. 일단 팔로만 빨리 갑자기 팍 드시는 분, 이런 분들이 이제 엘보가 많이 생기는 걸로 돼 있고, 여성분들이 이제 손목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임펙트 순간에 손목이 꺾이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퍼 올리시는 경우에 상당히 왼쪽 팔꿈치에 무리가 와가지고 엘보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치료하시는 분들도 이제 치료를 해놔도 그런 스윙을 가신 분들은 또 재발돼서 오시는 경우가 좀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스윙을 하시더라도 평상시에 이제 그 팔꿈치 쪽에 운동을 하시면은 이 엘보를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데, 팔꿈치 쪽에 생기는 병이 가지고 팔꿈치를 이렇게 뭐 구부리는 운동을 해야지만 아는 걸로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뭐 팔꿈치가 아니라 이 팔 팔꿈치에 붙 있지만 팔꿈치에서 이 손목에 손을 움직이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손목을 위로 올리고 손목을 밑으로 내리는 음, 힘줄이기 때문에 그쪽 부위를 갖다가 운동시켜야지만 이 팔꿈치 부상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뭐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은 일단 집에 있는 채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제 왼손으로 했을 때 왼손으로 지지를 잡고 오른손으로 이제 계속 돌리는 거죠. 뭐 여기가 사실 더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무게가 되면 되는 거고요. 이거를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용하는 것이 조금 더 무거운 걸로 기구를 이용하는데, 이거 어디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뭐 이렇게 달아서 이렇게 이제 운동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돌려가지고 무게를 늘려가지고 하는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비슷하게 만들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운동을 하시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엘보로 앓고 있는 분들이 이런 동작으로는 무리가 오거든요. 그러니까 근육을 상-, 뭐 최대한 무리를 안 주는 동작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밴드를 같은 걸 이용해서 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밴드를 이용하는 운동은 앉아서 하는 것이 좋고요. 손목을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하는 운동을 하는 건데요. 이때 이제 팔꿈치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손목으로만 움직이는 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무릎 같은 데다가 이렇게 팔꿈치를 대놓고 이쪽이 안 움직이게 고정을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 뭐 팔꿈치가 뭐 이쪽이 안 좋은 게 이제 골프 엘보고 바깥쪽이 이제 테니스 엘보라서 뭐 이런 식으로만 운동을 해야 되겠지만은 전체적으로 다 운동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하는 이렇게 이 운동도 좀 손목을 위한 운동도 되기 때문에 좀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니스 엘보를 위해서는 이렇게 올리는 운동이 이제 도움이 되는 동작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운동을 하는 건데, 이게 운동은 보통 재활할 때는 강도를 늘리는 것보다는 횟수를 늘리는 거를 많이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뭐 무겁게 운동을 하는 것보다는 가벼운 동작을 횟수를 늘려서 하는 것이 뭐 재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엘보가 생기고 났을 때 이제 뭐 라운드 같은 경우를 어쩔 수 없이 나가는 경우에는 뭐 도움이 될 수 있는 테이핑을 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바깥쪽 여기가 아픈 거를 이제 골프 엘보라 그랬는데요. 그런 경우에 이제 이렇게 하나 하고 이렇게 회전시키는 걸로 하나를 해서 감아주면은 테이핑이 완성이 됩니다. 저는 약간 팔꿈치 위에서부터 쭉 내려가지고요. 아래까지 이렇게 쭉 내리고, 구겨졌네. 고실에서 그랬어.
그 다음에는 이제 팔꿈치가 여기가 아픈 거니까 요걸 감싸면서 요렇게 한 바퀴 돌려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것이 이제 도움이 되죠. 뭐 보통 보면 이제 테이핑은 뭐 정석인이 아니라 뭐 몇 가지 동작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가장 잡아주기 편하고 이 회전하는 게 근데 저는 쉽게 했지만 또 잘 못 하시는 경우 있거든요. 그러신 경우에는 오히려 그냥 이거를 두 번을 밑으로 내리는 것도 도움이 돼요. 요건 좀 약간 길어서 그렇지만 이걸 잘 못 감겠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내리는 것도 그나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 아픈 게 골프 엘보인데 여기 안쪽 아픈 것도 똑같죠. 요 안쪽 아픈 부위를 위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아래로 좀 내리고요. 그 다음에 회전은 여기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해서 돌리면 됩니다. 예.
그 간격이나 이런 거는 좁거나 넓거나 해도 상관이 없는 건가요?
아, 이 회전 간격이요?
네.
이 감다 보면은 간격은 이, 이 정도로 유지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뭐 잡아당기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걸 잡아당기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테이핑을 할 때는 있는 상태에서 붙이는 정도지 이걸 당겨서 붙이면 안 됩니다. 예. 예, 그렇게 하는 걸로 뭐 시합 전이나 아니면 뭐 라운드 전에 사실 엘보가 있을 때는 연습은 가능한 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